예, 반갑습니다. 경관의 피를 연출한 이규만입니다. 이렇게 저희 신년 첫 주 이렇게 저희한테 되게 소중한 시간을 이렇게 허락하시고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아주 오랜만에 뵙게 되는데 마음 여시고 편하게 영화 관람하시고 혹시라도 좋게 보신 분들 좋은 소식도 주변 분들에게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반갑습니다. 그간 영화를 개봉 못해가지고 관객 여러분들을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 별일 없으셨죠? <laughs> 아, 이렇게 영화를 개봉하게 되는 것도 굉장히 영광스러운데 이게 또 주말에 이렇게 저희 극장? 저희 건 아니잖아요. 아무튼 극장을 찾아주신 것도 감사한데 저희 영화를 또 선택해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첫째 주 무대 인사인데요. 아무튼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참 힘들게 영화 관람을 하시겠지만 그 힘듦을 잠시나마 잊게 만들어줄 이 경관의 피 기대해 주시고 즐겁게 보셨다면 좋은 입소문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귀한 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관의 피의 최민재 역할의 최우식입니다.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영화를 찍으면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 뭐지? 영화를 찍으면서 영화관에 저희 영화가 올라오는 게 항상 당연한 거였는데 어느샌가 어느 순간부터 이게 당연하지가 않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는 자리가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저희 영화 정말 재밌으니까요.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인호 역할을 맡은 My name is 박희순입니다. 오늘 최우식 군이 너무 멘트를 열심히 잘해가지고요. 옆에서 계속 삐야 삐야 <laughs> 지금 장난을 좀 쳤습니다. 예. 저희 영화 지금부터 보실 건데요. 예, 재밌게 보신 분들은 각종 SNS에 경관의 피, 존잼, 꿀잼, 핵잼, 허니잼 이런 글들 좀 써주세요. <laughs> 예. 그리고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신 분은 각종 SNS를 당장 끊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나영빈 역 맡은 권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진웅 선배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과 얼굴 뵙고 이렇게 마주하는 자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꿈 같은 시간인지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들 같습니다. 여러분들 더 많이 오랫동안 뵙고 싶으니까 오늘 봐주셨던 분들 또 다음에도 또 바로 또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고 주변에도 또 많이 소문 내주셔서 저희도 이제 <laughs> 관객 여러분들 끝까지 얼굴 마주하면서 인사드리고 싶으니까 꼭 더 많이 볼 수 있게 많은 사랑과 응원 또 홍보 부탁드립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관의 피에서 차동철 역할을 맡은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이렇게 정말 위험하네요. 네, 정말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오늘이 개봉 4일째고 첫 주말인데요. 저희들이 영화 재밌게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보시겠지만 보시고 많은 힘을 실어주시면 저희들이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영화로 계속 보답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경관의 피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무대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